안녕하세요. 민광입니다. 깨어있는 마음으로 반복하는 생각과 행동들은 우리를 변화시키는 힘이 있습니다. 기존의 무의식적 패턴으로부터 새로운 결이 만들어지기까지는 얼마나 정성을 다해 반복할 수 있느냐가 변화의 핵심입니다. 그렇기에 습관적이고 기계적인 반복, 뜨겁지만 쉽게 꺼져버리는 열정은 우리를 변화의 지점으로 데려가지 못합니다. 요가 수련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요가의 본질을 이해하고 그것이 체득되고 실현될 때까지 깨어있는 마음으로 반복하는 것입니다. 이 시간을 통해 모든 분들이 바른 움직임으로 몸에 새로운 결을 만들어내고 그것을 정성스럽게 반복할 수 있는 마음의 힘을 찾고 배우게 될 것입니다. 몸과 마음을 넘어선 새로운 삶의 결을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